만두야, 인사해. 안녕하세요, 만두예요. 저는 쿠씨네 새 식구가 되었어요. 해야지.
만두.
누구야? 만두를 저희가 입양했습니다! 오늘의 빅뉴스를 전달드리기 전에 뭐 이미 다 아시지만 죽이는 스타우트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오와라는 주에서 Toppling Goliath에서 만든 건데 거기는 이제 World Class Stout을 만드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이거는 Assassin, 그리고 그 외로도 에스알 칠십일 아니면 케이비비에스. 지금은 인기가 많이 떨어진 제품이긴 한데 이천이십일 년 빈티지 Barrel Aged Killer Imperial Stout.
쿠씨가 하나나라 갔을 때 쿠씨 형아 친구분 피카야 씨라고 그분이 보내주신 거 맞지?
맞아. 음, 그 기념일로 한 잔 나눠 마시라고.
음. 쿠씨 형아가 열심히 만들었는데 역대급으로 실패한 잔.
왜 안 팔리는지 이해가 안 가. 짠!
너만 이해 안 가는 걸 수도 있어.
쿠시야 짠!
진하다, 야, 오랜만에. 근데 잘 만들었다.
음, 잘 만들었어. 음, 이 정도면
대추 맛이 되게 가볍게 지나간, 어, 맛있다.
뒤로 가 있어. 음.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만두를 입양했다는 걸 좀 알려드리는 그런 영상일 것 같아요. 뭐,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저희가 쿠씨를 작년 십일월 달에 보내고 조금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자원봉사를 알아봤었지. 근데 자원봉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서 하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어떤 수업을 이수를 해야 되고 또 일정 시간 이상 하겠다고 약속을 해야 되고 그게 아니면 시작도 못하는 <laughs> 그런 거였잖아, 그지?
그렇지.
근데 그때 왠지 쿠씨가 어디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정말 쉘터를 막 돌아다녔잖아, 그지?
그렇지.
음, 그러다가 너 동생 공항에 데려다주고 그냥 근처에 한번 가볼까 해가지고 그냥 검색해서 갔던 데가 있었잖아.
음. Wags and Walks, 어, Los Angeles.
Wax on wax?
Wags and Walks.
Wax on, wax off. 이거 아시는 분. 어쨌거나 거기 갔는데 담당자가 나오셔가지고 저희 이제 인터뷰하고 이렇게 하는데 쿠시아가 그걸 물어봤었어요. 임보라는 게 최소 이 주라고 하는 거야, 그치?
음.
근데 이 주를 하는 게 어떤 의미가 있냐, 강아지한테. 어차피 다시 가야 되는데 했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 주 동안 철창에 있는 것보다 낫지 않냐라고 하셔가지고 우리가 그때 임팩트가 확 왔었잖아, 그치?
그렇지. 그러면서 이제 아, 그럼 이 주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고 한 달, 두 달까지도 우리가 할 의향이 있다 해서 거기서부터 이제 임보를 알아보게 된 거지.
맞아, 맞아. 연말에는 그 쉘터들이 터져나가니까, 그리고 이동을 하니까 맡아줄 집이 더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그래가지고 아, 우리 그럼 연말에 그래도 해주자. 그 한 달 정도나 뭐 길게는 뭐 일월 때까지는 해주자. 그때 크리스마스 전이었잖아. 일월 때까지는 우리가 해줄 수 있을 것 같다 해가지고 여러 군데를 다 알아봤는데 다 안 된다는 거야, 우리는.
그렇지. 우리가 조건이 뭐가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거를 느꼈던 것 같기도 해. 우리가 너무 지금 강아지를 잃고 나서 아픈 감정이 보였을 수도 있고
음. 맞아. 근데 그러다가 한 번만 더 가볼래? 내가 여기 하나 찾아준 데 있는데? 해가지고 간 곳이 만두를 데리고 오게 된 곳이지. 근데 사실 거기는 쉘터가 장소가 없어요. 주소가 있는 대로 일단 가봤는데 거기에 삐까번쩍한 비엠더블유들이 그냥 쫙 있는 거야, 그치?
천구백칠십 년도 기준으로 뭐 이천이, 이천이 Roundtail 이제 비엠더블유를 전문적으로 하는 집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restoration 하는 곳인데 여기에 강아지들이 있을 리가 없는데 하는데 쭉 옆에 보니까 강아지 그 kennel 철장이 엄청나게 쌓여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주소는 맞구나.
음.
음.
그때 알았지. 이게 그 쉘터 같은 경우에 정말 장소, 로케이션이 있어가지고 하는 데가 있고 아니면 로케이션 자체는 없는데 이게 foster들 위주로 돌아가는 쉘터가 두 가지가 있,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찾은 곳은 거기였는데 이메일을 했나 했을 거야, 그지?
그렇지. 이메일을 했더니 곧장 전화가 오더라고요.
맞아, 바로 전화가 와가지고 저희는 만두를 저희가 선택한 것도 아니에요. 중성화를 시키고 난 다음에 병원에 사 일 동안 갇혀있는 강아지가 있는데 짧게라도 임보를 해줄 수가 있냐라고 했던 게 만두였지.
이게 우리는 임보를 할 때 되게 우리의 그 그런 게 있었잖아. 이상형 임보 강아지 뭐 핏 뿌려야 되고 어 그리고 뭐 막상 이게 임보를 찾다 보니까 임보라는 게 필요한 강아지를 데리고 와서 도와주는 건지 우리가 우리 이상형을 찾는 그런 건 아닌 것 같더라고.
무조건 핏불이어야 되고. 많은 분들이 만두 핏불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만두는 핏불이 아니라 박서라는 종류예요. 독일 강아지인데
핏불이랑 박스의 제일 차이점은 뭐냐면은 핏불들은 진짜 무게감이 많습니다. 이게 근육이랑 떡대가 진짜로 어
가슴이 달라. 그러니까 쿠씨는 가슴이 떡 벌어져가지고 옷 같은 게 대부분 다 안 맞았는데 만두는 가슴 쪽이 이렇게 얄쌍해요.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어 제가 이름이 왜 박스냐면은 발로 진짜 캥거루처럼 막 때리거든요.
롱다리 그리고
<laughs> 그래서 박서, 얘 이름에 대한 기원은 되게 다양하게 이유가 있는데 대부분 다 박서 하면은 쿠씨 같은 brindle 그렇게 약간 섞여 있는 거나 아니면 정말 그냥 브라운 색깔 아니면 이렇게 만두처럼 하얀 색깔인데 하얀 색깔은 오분의 일이 귀가 안 들린대.
음, 음, 음. 음. 그래서 얘가 말을 안 듣나 보다.
<laughs> 그런가 보다. 그렇게 해서 시작된 만두 임보였는데 사실 만두 임보를 할 때 정말 그날 아침에 연락해가지고 그냥 오후에 픽업한 케이스여가지고 만두에 대한 정보가 전혀 없었거든요. 정말 그냥 박서이고 몸무게 사십 파운드 정도 나가고 여자애고 지금 중성화 수술했다. 딱 그 정도만 알고 있고 강아지도 좋아하고 사람도 좋아한다. 문제 크게 없다. 하우스 트레이닝 다 되어 있다. 뭐 다 되어 있으니 그냥 데리고만 있어 나오. 이런 거였잖아. 그치?
그렇지. 근데 막상 데리고 오니까 그거 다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엄청 지저분했어, 만두.
맞아. 진짜 엉덩이에 똥이 너무 묻어있고 이게 똥이 하루 이틀 묻어있는 게 아니고 진짜 영어로는 dingleberry라 그러죠.
아,
이 뒤에 이렇게 달랑달랑 거릴 정도로 진짜 너무 묻어있고 어
아무리 닦아도 안 지워졌는데 근데 중성화 수술했기 때문에 샤워도 못 시키는 상태고 또 꼬깔콘을 다 씌워줬는데 그 꼬깔콘도 막 강아지 목에 너무 불편한 정말 그냥 플라스틱 익혀가지고 아, 얘기하기 싫을 정도로 아, 이해는 하는데 아, 근데 너무 좀 안 좋아 보여서 일단 저희는 만두를 데리고 바로 그 pet supply store에 갔지.
맞아 맞아.
Pet supply store 가가지고 어, 완전 업그레이드 시켜줬지.
업그레이드를 시켜줬지.
그 목에 쿠션으로 바꿔주고. 근데 어쨌거나 그렇게 데리고 온 게 만두였어요. 근데 오면서 쎄했던 게 이제 차에 태워서 오잖아요. 근데 <laughs> 강아지가 지나가는데 으르렁거리고 막 화를 내고 막 차에서 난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 데리고 왔는데 어떻게
문제가 있었다라고 생각 그때까지만 해도 안 들었어. 그러니까 아 얘가 막 병원에서 나와가지고 이제 decompression이라 이제 또 정신적으로 철장 안에 너무 오랫동안 갇혀 있었으니까 아 조금 이제 그 뭐라 해야지 어딘가에 화를 좀 내야 되는 그런 그냥 시간을 두면 괜찮아지겠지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솔직히 더 악화됐지 좋아지지는 않더라고.
음, 음. 그럴 수도 있지. 어, 어, 어. 맞아.
그래서 힘들다고 했다기에는 너무 understatement지. 진짜 이것에 대해 가지고 너무 많이 싸웠습니다. 저는 무조건 만두를 돌려보내야 한다고 쿠씨 누나한테 여러 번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은 강아지만 그러는 게 아니고 저희한테도 공격성을 좀 보이기 시작하고 어 저한테 엄청나게 보이고 제가 일만 마치고 집에 들어온 순간 무슨 황소처럼 달려와가지고 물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쿠시 형한테. 어.
그래서 어 점프를 점프를 어느 정도로 하냐면요.
아, 무는 게 아니라 점프.
점프를 해서 귀를 물 정도로 높이 뜁니다.
쿠시 형은 처음에 그게 귀엽다가도 쿠시 형은 힘든 날에는 또, 음.
이게 짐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돌려보내야 된다 해가지고 연락까지 했습니다. 저희가 임보를 지금 약속한
아니, 그래도 이 주는 맡았어. 그러니까 우리가 일월 말까지 맡겠다라고 했었어. 그러니까 거기서도 일월 말까지는 맡아주면 좋겠다고 얘기했거든.
어, 어 맞아 맞아.
어, 처음에 얘기했을 때. 어.
어 그래서 우리가 약속대로 일월 말까지 맞춰주겠다. 하지만 그 이후로는 우리가 더 이상은 할 수가 없을 것 같다.
근데 거기서 어떻게 했지?
그냥 씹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laughs> 이 중성화 수술을 했기 때문에 스티치가 있는데 스티치를 리무브를 해줘야 된단 말이야.
아 맞아.
이 주 후에. 근데 그 스티치를 리무브 해야 되니까 병원 예약을 잡아달라라고 했는데 그것도 한 일, 십 일 걸렸던 것 같아, 답장 받는데.
그러니까 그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저희는 만두를 입양을 할 생각이 일절 없을 때도 저희가 모든 돈을 다 들여가지고 하겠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뭐 밥이 됐던 병원 값이 됐던 뭐가 됐던. 왜냐하면 원래 임보를 했었을 때는 밥도 주고 병원 값도 다 대주고 다 하는데
그게 궁금하더라고, 한국은 어떤지. 그래서 내가 인스타그램에 올렸잖아, 질문을.
음. 음.
답변 주신 분이 한 분은 그 제주도 사시는 그 제주 류이네.
약간 제주도 사시고 임보하시고 입양하시면은 이열이네.
아, 임보가 아니라 입양하셨어. 근데 아, 그렇습니다. 저희가 캐나다 체크인 같이 봤거든요. 잠깐만요. 이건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 만두야, <laughs> 거기서 뭐해?
그래 거기 있어. 근데 만두가 저를 되게 좋아해요.
맞아.
진짜 좋아해요.
근데 그걸 네가 인정하는 데까지 오래 걸렸잖아.
그래가지고 아 맞아.
뭐 한국도 병원비, 뭐 사료, 뭐 이런 거 다 해주긴 하는데 뭐 병원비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기본적인 사료나 음식 같은 거나 뭐 이런 것들은 강아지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다 임보를 하기 때문에 그 정도는 다 스스로 하신다고 하시더라고.
음, 음,
어떤 분은 미국에 사시는 구독자분이신데 코로나 터지기 전에는 이게 한국 되게 많이 도와주고 했던 분도 계셨고, 그지?
그치.
그래서 시스템을 들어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 미국보다 더 잘 돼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미국 사람들이 한국에서 개를 구출해오는 경우를 내가 본 게 결국에는 그렇지.
캐나다 체크인, 이효리.
어 그런 것들 있는 거 보면은 음,
아, 그, 그게 엄청 힘이 됐다는 걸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펑펑 울면서 봤고, 왜냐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둘 다 펑펑 울면서 봤지. 음, 맞아 맞아.
너무 힘들고, 두 번째는 쿠씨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음, 맞아.
저희는 약간 그거에 외로움을 채우기 위해서 데리고 오기도 했지만, 좀 좋은 일을 하고 싶었지. 왜냐면 쿠씨도 레스큐였긴 했, 했으니까.
맞아 맞아. 음,
그래가지고 너무 보고 싶어서 힘들었고, 정말 거의 맨날 울었던 것 같아.
음.
인생에 이렇게 많이 울어본 적이 있나? 라고 할 정도로.
좀 다른 고통이었지.
근데, 어, 아직까지도 아픔이 그때는 정말 이렇게 물 밑에 숨을 못 쉬게끔 잠겨 있었으면 지금은 좀 배영하고 있는 느낌이야.
음,
그냥 계속 흘러가는 느낌. 근데 만두를 입양하게 된 계기가 뭘까?
어, 난 개인적으로 제 앞날이 이렇게 말하면 되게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어.
이상하게 될 수도 있는데
정말로. 나도 이거를 여러 번 생각했거든. 왜 우리가 쟤를 입양을 해야 되나. 왜냐면 나는 입양을 처음부터 끝까지 반대를 했으니까.
반대했으니까.
근데 이거에 관해서 엄청나게 조사를 해보고 뭐 진짜 별의별 걸 다 읽어봤거든. 근데 만두가 어떻게 될지는 솔직히 우리가 거절을 하지 않고서는 알 수 없지만 만두의 미래가 우리가 거절을 한 뒤에 밝아 보이지는 않았어. 내가 봤었을 때는.
그 계기가 사실 그거였거든. 인터뷰. 만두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예쁘게 생겨가지고 정말 디엠이 한 두세 번은 왔었어요. 나 I want her 이렇게 해가지고 정말 그냥 박서 같은 경우에는 약간 핏불과 달리 진짜 유기견 센터에 잘 등장하지 않는 종류예요. 미국에서 정말 인기 있는 강아지 중 하나고, 그리고 비싸고.
그렇지.
어, 비싸고.
저, 저번에 햄버거 먹으러 갔는데 아저씨가 천오백 불짜리 강아지래요.
얼마 내고 샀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그때는 임보 중이었기 때문에 프리라고 얘기하긴 했는데 유기견 입양하는 게 미국에서는 돈을 내야지만 가능한 시스템으로 잡혀 있어요.
그렇지. 도네이션으로.
어, 도네이션으로. 그러니까 기부금이긴 한데 쉘터마다 가격이 정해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큰 강아지, 그러니까 adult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한 삼백 불에서 삼백오십 불 정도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만두같이 한 살이 안 된 강아지들은 대부분 다 오백 불에서 좀 그 이상 받는 경우도 있고, 시에서 운영하는 쉘터가 너무 터져나갈 때는 그걸 또 waive 해주기도 하는 그런 때가 있지.
그렇지, 그렇지. 만두를 원한다는 사람들도 여러 번 있었고, 근데 저희가 만두라는 강아지는 다른 강아지를 정말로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로 혼자 기르거나, 그리고 산책도 정말 조심스럽게 해야 되고, 우리가 이거는 고치려고 트레이너랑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어, 좋은 성과가 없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다들 그냥 에...
그냥 답장도 안 했어. 답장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실 쉘터에서 트레이너를 붙여주긴 했어요. 근데 그 트레이너라는 분이 전문 트레이너라기보다는 이제 강아지 산책하시는 분이시기도 한데 정말 강아지 그 레스큐에 되게 힘을 많이 쓰시는 분이시기도 해요. 근데 바쁘시기 때문에 만두를 이렇게 고쳐줄 수 있는, 왜냐면 만두는 문제가 좀 크기 때문에 고쳐줄 수 있는 여유는 안 되시는 거지. 긴 스토리를 좀 짧게 얘기하자면은 박서를 좋아하시는 집에서 만두를 입양하고 싶다. 왜냐면은 만두처럼 하얀색 강아지 박서를 키우셨는데 최근 우리 쿠시처럼 암으로 보내셨기 때문에 하얀색 박서를 원한다고 하셔가지고 인터뷰가 잡혔는데 저는 그때부터 멘붕이 오는 거예요. 왜냐면은 쟤 내 건데 <laughs> 라는 생각이, 나는 이십사 시간을 만들어 보내니까 정이 너무 들어버린 거지. 근데 인터뷰 잡혀버리니까 내가 너무 우울했어.
그렇지, 너가 나한테 입양하자 그런데 저는 다른 집에 인터뷰를 가서 그분이 입양을 할 수 있는 두려움 때문에 입양하는 거는 만두한테도 안 좋은 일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입양해버리고, 어. 맞아.
그래가지고 우선 인터뷰를 보자.
그때 너는 제대로 입양을 원하는 게 아니다라고 네가 나한테 그때 얘기를 했잖아. 되게 많은 생각을 했어요. 되게 좀 섭섭하기도 했고, 그런데 지나고 나니까 맞는 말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인터뷰를 갔는데 그 집이 너무 좋은 집인 거예요. 정말 케이크, 파운드 케이크도 구워놓으시고 만두 온다고 하니까 치킨 같은 것들을 다 삶아가지고 이렇게 간식을 해놓으시고, 그리고 거기 있는 강아지가 아홉 살 땐 박스였는데 걔도 너무 착하고, 그리고 집이 뒷마당이 엄청 크고 우리 집이랑 다르게, 그리고 가족이 바글바글 사는, 그래 이 집에 보낼 수 있겠다고 했는데 불행이자 다행으로 <laughs> 만두가 그 강아지를 너무 싫어했어요.
삶아가지고. 음.
왜냐면 만두 여자 강아지인데 그 강아지도 여자 강아지다 보니까 서로 안 맞는다 그러더라고요. 그 알파? 알파? 라고 얘기했는데
전 그런 거 안 믿습니다. 근데 뭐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나도 한 잔.
네, 이 차, 이 차, 이 차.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bottling된 벨즈에서 나온 Special Double Cream Stout. 이거는 뭐 sweet stout이기 때문에 유당이 조금 들어가 있는 그런 스타일인데 와, 진하게 따라주네. 그래서 짠!
음, 맛있다.
Good good. 육 점 일 퍼센트.
음, 가볍고 좋다.
요즘은 오히려 barrel aging 안 하는 게 더 맛있어.
맞아, 음. 맞아. 근데 어쨌거나 만두는 그날 인터뷰가 저한테는 되게 정말 내가 만두를 원하는지를 생각하게 했던 그런 인터뷰였어. 정말 진지하게 고민해봤지. 그런 다음에 우리가 대판 싸우고, 정말 이렇게 싸울 수가 있나, 정말 대판 싸우고,
만두 때문에 한 열 번은 싸웠을 거다. 열 번이 뭐야, 삼십 번 싸웠을 거다 진짜.
아 거의 맨날 싸웠어요. 정말 거짓말 맨날 싸우고 저희가 빵
음. 결혼하고 십 년 만에 처음으로 각방을 썼습니다. 제가 만두를 핸들을 못 하겠더라고요.
맞아 맞아. 난 만두가 내 인생에 있는 거 싫어! 너 기억나지?
제가 socialize 하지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랑 섞여가지고 돌아다니는 건 괜찮은데 거기서 제가 가운데 스포트라이트가 들어와가지고 사람들이 다 저를 보는 게 되게 스트레스를 받는데 만두가 미친 듯이 악을 지르고 막 진짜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쳐다보는 거예요.
맞아, 그래. 만두 산책해가지고.
진짜 저희만 쳐다보는 거예요. 강아지가 미친 듯이 공격을 하려고 그러니까. 아까 그 트레이너 만나면서 저희한테 힘이 됐다고 말을 많이 했는데 그 트레이너한테 제가 그걸 말을 했거든요. 제가 사람들이 나를 보는 눈빛이 너무 힘들다고. 그랬더니 하는 말이 왜 그걸 신경 쓰냐 그러더라고요.
영어로 하면 Who the fuck cares? <laughs> 이랬거든요.
예, 진짜로 신경 쓰지 말고 너는 강아지에만 집중을 하고 강아지를 도와줘야 된다고. 그러니까 너가 그걸 신경 쓰는 걸 강아지가 느낀다 해가지고 더 너한테 이제 보호 능력이 뭐 생긴다 뭐 그런 식으로 뭐 아무튼 되게 멋지게 해설을 해줬는데
저희보다 어리실 거예요. <laughs> 그분 강아지를 데리고 오셔가지고 같이 훈련도 시켜주셨고 했는데, 얘는 좋은 강아지다. 하지만 너는 좋은 포스터가 아니다.
너희는 진짜 빵점짜리, 너희는 이렇게 막 사랑스럽게 기르면 안 된다 그러더라고.
빵점이라고 얘기 안 했어.
강아지는 딱 처음에 룰을 짝짝짝 정해주고 그거를 쫙 해야 나중에 입양을 할 때 문제 없이 가고 너가 행복하고 강아지도 행복하다.
맞아. 그때 임보의 역할을 얘기해 주신 게, 입양을 잘 가게끔 훈련시키는 게 니네의 임무지, 너네처럼 lovey-dovey 하면은 <laughs> 절대 안 된다 얘기하시는 게, 침대에도 못 올라오게 하고 couch에도 일단 못 올라오게 해라. 왜냐면 입양 가는 곳이 그걸 원할 수도 있으니까 라고 했는데, 저희는 딱 거기서 얘기했거든. <laughs> 우린 그건 못할 것 같아.
그래서 아 그래도 너희 거짓말을 안 하네 그러더라고요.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뭐 저희랑 잘 맞으셨습니다. 근데 뭐
그래서 그 인터뷰 이후로 한번 대판 싸우고, 저는 싸우고 난 다음에 외로움이 있으니까 이게 나는 강아지 없는 삶은 살 수 없구나라는 걸 느꼈고, 쿠시형아도 그걸 읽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 어땠어?
뭐 저희가 부부, 부부싸움을 하면은요, 이제 쿠시 누나가 항상 쿠시랑 산책을 갔는데 강아지가 없으면 저희가 부부싸움을 하면 어떻게 이거를 완화를 시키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강아지가 이렇게 큰 역할을 우리 관계에서는 우리 생활에서는 해주는구나 생각을 하면서 그래, 뭐 솔직히 우리가 그런 거를 보고 강아지를 데려와도 잘 못해주는 강아지도 있을 텐데 얘는 벌써부터 문제점은 많지만 그거에서는 진짜 정말로 잘해주고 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잘 읽어, 잘 읽어.
우리 그날 싸... 음. 그러니까 우리의 감정을 잘 읽어, 애가, 그치? 어, 왜냐면 저희 부부싸움 하니까 <laughs> 쿠시 형을 안 건드리더라고요.
어, 그거 신기하더라.
어, 그러니까 만두가 이게 되게 달라요. 쿠시 형을 원하는 강아지랑 제가 원하는 강아지가 되게 다르다는 걸 우리가 확실히 알았잖아. 저는 모든 강아지를 좋아합니다. 근데 쿠시 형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좋아하는 강아지를 좋아합니다.
저는 강아지 doggy park나 doggy beach 가도 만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게 어, 뭐 그렇지.
자기, 너가 좋아하는 강아지가 아니면.
그 진짜 간혹 가다가 좋아하는 강아지가 보이지.
어.
난 대부분 안 만져 진짜. 음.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그러니까 모든 강아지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그걸 떠나가지고 만두는 처음에 한 달은 너무 힘들었는데, 왜냐면은 대형견은 산책으로 에너지를 뿜어내야 되는데 강아지를 싫어하고 강아지가 많은 동네 살고 있으니까 에너지를 뿜어줄 수가 없는 거지.
doggy park를 가든 doggy beach를 가든 그게 쿠시의 대안책이었는데 이거는 뭐 앞도 뒤도 없이 진짜 그냥 집안에서 풀어줘야 되는데 그걸 풀어줄 수 있는 방법은 공놀이나 내가 던져주는 공놀이나 그런 것들인데 그런 걸 내가 해줄 의향이 없는 거지 또.
어, 쿠씨는 그랬으니까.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얘는 안에서 꿍꿍꿍 앓고 있고 그걸 이제 또 화를 풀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퇴근하면 뛰어가지고 또 귀 물고 뭐 코 물고 뭐 그러니까 이게
음, 맞아. 그리고 그, 그 당시만 해도 집에 혼자 둘 수가 없었으니까.
맞아 맞아.
어, 제가 어떻게 행동할지 모르니까. 왜냐면 저희가 쓰레기 버리려고 문을 닫기만 해도 만두가 저희 창문에 보이거든요. 어디 가! 하면서 막 짖고 막 이랬기 때문에 그, 그때 분리불안이 있는 줄 알았지.
그렇지. 집에 두면은 얘는 분명히 그 인스타그램에서 올라오는 그 couch 같은 거 물어뜯는 집안 벽을 물어뜯는 뭐 그런 강아지가 되지 않을까.
어, 맞아. 갑- 근데 그러다가 쿠시어가 갑자기 스타웃 그 이벤트를 sign up을 해버린 거예요. 그게 한 세네 시간 가서 이제 시간을 보내야 되는 이벤트였기 때문에 만두를 처음으로 두고 가야 되는 상황이었지.
그렇지.
그때는 kennel에 가다 놨었지. kennel에, 만두는 kennel에 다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kennel에 가다 놨는데 두고 가니까 한 이십 분 동안 미친 듯이 울었지. 계속 울다가 쿠시 때는 절대 안 했던 짓인데 카메라로 만두야 괜찮아. 언니 오빠 금방 올 거야. 라고 하니까 애가 안 우는 거야.
여기서 이제 느낀 거는 만두가 쿠시보다 지능지수가 엄청나게 높습니다.
엄청 높아요.
생활을 보면은 아 얘가 머리가 정말로 좋구나라는 생각이 여러 번 드는데 어, 티비를?
티비도 보고. 티비도 쿠씨는 기계에서 나오는 소리를 이해를 못했거든. 기계에서 제 목소리 나와도 인지를 못했고 했는데 만두는 카메라랑 이런 걸 다 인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만두야 괜찮아. 언니 오빠 조금만 기다리면 올 거야 하니까 애가 스르르 엎드려 자는 거야. 그래서 그때 희망을 봤지, 처음으로. 저희가 워낙 집을 안 나가긴 하지만 그래도 한 나갈 수는 있어야 되잖아, 그치?
장은 보러 가야지.
어, 그래서 우리는 얘가 그런 분리불안까지 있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그때 처음으로 했는데 와, 근데 그때 희망을 봤지. 와, 얘 너무 잘한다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kennel에 안 넣어둡니다. 그냥 집에 놔두는데 저희가 입었던 이런 옷 같은 거를 하나 깔아두면 그 위에서 그냥 자고 있어요. 여섯 시간까지 비워봤는데, 그죠?
그렇지. 그리고 돌아왔었을 때 너무 반겨준다는 점.
너무 <laughs> 쿠시는 그거 전혀 안 했잖아.
쿠씨는 어 왔어?
그죠?
만두는 진짜 온몸을 그냥 지렁이처럼 막 그 지렁이 밟으면 막 꿈틀거리듯이 진짜 꿈틀꿈틀꿈틀 그거 하고 이제 밤에 앵계 자는 거 하고 밤에 쿠씨가 저한테 절대로 안 앵겼거든요.
막 엉덩이 막 허리 끊어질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저한테는 무조건.
예, 그래서 그게 처음 한 일, 이 년은 되게 아쉽고 서럽고 내가 골라오고 내가 구출해오고 내가 <laughs> 키운 놈이 그냥 결혼한 와이프 가지고 그냥 푹 앵겨 자는 거 보면은 처음엔 서러웠는데 나중에 그냥 그러려니 제가 행복한 게 맞는 거구나.
저희, 저랑 쿠씨는 테트리스라고 그랬거든요.
음.
정말 이렇게 딱 조합이 되는 것 같은.
그렇지, 그렇지. 그래가지고 그게 참 조금 아쉬웠던 부분인데 만두는 무조건 저한테 앵겨 자요.
맞아요. 저한테 안 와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게 신기하면서도 왜 나를 좋아하지 아직도 이해는 안 가는데
그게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쿠씨가 정말 만두를 싫어했을 때, 그 만두를 원하지 않았을 때도 만두의 매력 지수가 몇 점인 것 같더라고 하면 백 점이라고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만두를 입양하게 된 그, 이, 이게 그 스토리지 뭐 결국에는.
어, 이게 그 스토리지.
음.
결국에는 여러모로 싸우다가 나는 입양을 하고 싶었지만 입양을 안 했던 이유는 쟤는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거란 생각을 안 하거든. 그러니까 해결될 수도 있겠지.
음.
사실 내일이, 오늘 사실 이 영상을 지금 찍는 이유가 내일이 정말 저희 동네에서 제일 비싼 트레이너를 붙여보기로 했거든요.
그렇지. 근데 이제 저희가 만두를 입양하기로 벌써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이 트레이너를 붙여서 안 된다 하더라도 뭐 그냥 데리고 살 생각입니다.
음.
뭐 아니 그러니까 데리고 살 생각입니다가 아니고 그냥 예, 데리고 살 거고 그냥 그게 만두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 건데.
맞아, 맞아. 데리고 살아야지. 맞아. 근데 최고의 사람을 붙여보고도 안 되면 그냥 포기가 빠를 것 같은데 그냥 애매하게 붙여봤다가 계속 다른 거 하긴 싫은 거지.
맞아.
그래서 저희 동네에서 제일 유명하고 제일 비싼 사람을 붙여서 트레이닝을 해보기로 했어요.
음.
그게 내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거고 저희가
그러면 이거 영상 이 편이 있는 거네?
아 그래 후기가 있겠다.
그렇지.
음, 고마워.
이게 만두가 얼마나 저희가 말로만 했지만 만두가 얼마나 뭐 난, 나, 나 전 깜짝 놀랐었네, 진짜.
상상이 안 가실 거야. 어. 왜냐 만두는 정말 집에서는 어떻게 보면 완벽하다 싶을 정도로 잘하거든요. 뭐 음식 매너, 똥오줌은 초반엔 좀 실수가 있었어도 그때는 우리가 서로 사인이 없는 거잖아. 나 오줌 마려, 똥 마려를 내가 읽지를 못하는 거니까 그건 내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음. 아직도 자다가 토끼똥 같은 거 하나씩 흘려요. 왜 그러는지 진짜 이해가 안 가는데 똥을 싸는 게 아니고 토끼똥을 진짜 코딱지만한 거 하나씩 내보내는데 왜 그런지 알 수가 없네요.
아, 근데 그것도 귀엽더라고. 근데 어쨌거나 <laughs> 만두는 그리고 똥 싸면 항상 엉덩이 닦아줘야 되고 이런 게 좀
어우, 되게 지저분해요.
아니, 냄새도 안 나.
어, 어, 냄새 안 나.
냄새는 진짜 안 나는데 뭐 어쨌거나 그걸 떠나가지고 쟤는 정말 남녀노소 상관없이 그냥 눈에서 하트가.
음. 어, 나 그것도 정말 신기해. 나는, 저는 만두가 이쁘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 지, 지나가면 사람들이 그냥 막 녹아요.
아, 저는 예쁘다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어, thank you 그러는데 이해가 공감이 안 가는 거지, 나는.
맞아.
나는 만두가 이쁘다고 하, 하지만 하는 짓은 이쁘인데 그거는 같이 생활을 해봐야 느낀단 말이야. 그래서, 아, 정말 이게 뭐가 다른 거지?
생, 생긴 게 미국 분들이 좋아하시는, 하여튼 미국에서 박스가 인기가 좋대.
난 이해가 안 가.
유기견 센터 박스 없는 거 봐봐. 그것도 많은, 어, 왜냐면 유기견 센터는 핏불은 넘쳐나거든요.
그거는 맞아, 그거는 맞아. 음. 아, 피부를 너무 많습니다, 진짜.
음. 저희는 어쨌거나 만두를 입양을 했고 지금 만두는
그리고 이제 만두를 빡세게, 빡서니까 <laughs> 길러보겠습니다.
근데 쿠, 이번에는 쿠씨 형아 정말 저한테 많은 교훈을 줬습니다. 왜냐면 저는 만두를 고치려고 입양을 했지만 쿠씨 형은 고치지 않아도 나는 만두를 키우겠다는 자세로 입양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저는 빨리 입양해가지고 아 만두 쌍꺼풀 수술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쟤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도 입양을 안 할 거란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입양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저희가 돈이 많은 건 아니지만 앞으로 쿠씨가 오 년을 더 산다고 했을 때 아 그러면은 우리가 앞으로 오 년 동안 쿠씨한테 쓸 돈을 쟤한테 한번 써보자 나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 쿠씨도 우리를 되게 기특하게 여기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지. 근데 좀 다르더라고. 저는 고쳐주려고 했고 쿠씨 형아는 저한테 그런 얘기하는 게 고치려고 하지 말아라. 쟤는 그대로도 충분하다라고 얘기해줘서 내가 더 고마웠던 것 같아. 어쨌거나 저희는 앞으로 열심히 유튜브랑 Patreon을 할 겁니다. 왜냐면은 만두 쌍꺼풀 수술해야 되고 쿠씨 형아 위스키 사야 되고 어쨌거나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편은 아마도 저희가 이게 저도 되게 궁금합니다. 이 돈을 써가지고 이게 고쳐지나 정말로.
맞아.
뭐 아무튼 고쳐지든 안 고쳐지든 앞으로 네.
만두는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조금 조금씩 그래도 자연스럽게 좋아지지 않나. 그냥 벌써 조금씩 좋아지고 있고 우리가 그거를 못 느끼고 있지만 옛날 비디오를 보고 지금 보면 확실히 애가 많이 캄 다운이 됐기 때문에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좋아졌어 정말. 응. 맞아. 만두는 맞아 맞아. 이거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음, 올라가야지.
긴 영상이었겠지만 봐주셔서 감사하고 만두는 앞으로 계속 보실 수 있고 저희는 쿠씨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만두를 입양했습니다.
이런 저희는 아직까지도 쿠씨 매일 아침 만들어주고 매일 간식 주고
정말. 맞아요. 만두가 이제 그걸 이해를 했어요. <laughs> 쿠씨 오빠 앞에 그 아, 두는 거는 자기 게 아니다. 왜냐면 옛날에 그거 계속 달라고 그랬는데
음, 음. 이거 영상이 한 시간 넘어가겠다. 자, 끝, 빨리, 어, 빨리 끊자.
그지 술술 것 같지. 어쨌거나 쿠씨야 보고 싶고 하늘나라에서 만두 좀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고 제가 너무 보고 싶다.
어.
임보하시는 분들 진짜 짱입니다. 저희는 두 번 다시 못할 것 같아요. 저희는 <laughs> 맞아요.
네, 저희는 다시 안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임보 실패라고 저희는 얘기하는데 저희는 만두 임보 실패를 입양으로 한 케이스긴 한데 앞으로 만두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래도 쿠씨 많이 기억해주시고 그리고 너가 환생했을 경우 널 못 데리고 와서 미안해. 근데 너는 너무 완벽한 강아지니까 어디서든 잘 지낼 거야. 아니면 <laughs> 만두 몸으로 들어와. <laughs> 제발 좀 쟤 좀 어떻게 좀 해줘. 부탁한다. 어쨌거나 다음에 또 만나요.